인생게임에 로그인하였습니다. 아, 요새 아주 스펙터클한 하루하루가 가고 있는데 또 오늘은 요새 또 주식이 조만간 기회가 있을 것 같아서, 근데 이거를 모르시고 주식을 또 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. 이거 진짜 기본 상식이거든요. 꼭 아셔야 됩니다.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증자예요. 증자. 유상증자가 있고 무상증자가 있는데 이걸 모르면서 주식을 하시면 안 돼요. 이거 되게 주주 그 가치에 많은 영향을 끼치고 주가에도 영향을 많이 주는 그런 부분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걸 좀 설명을 드릴게요. 그래서 빠르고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항상 그렇듯이. 자, 일단 먼저 첫 번째는 유상증자라는 거예요. 자, 일단 제가 써놓은 거는 그냥 영상에서 참고로 보시기만 하시고 제가 쉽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일단 유상증자라는 거는 일단 기본적으로 증자라, 유상증자를 할 때는요, 주식을 추가로 발행을 합니다. 주식을 추가로 발행을 하는데 이 주식을 기존 주주나 삼, 제삼자가 회사에서 새로 발행하는 주식을 사게 만들어요. 어떤 효과가 있냐면 주식을 일단 새로 발행해서 팔죠. 그럼 새로 그걸 사잖아요. 그러면 돈이 회사에서는 돈이 더 들어오게 되니까 회사의 자본금이 늘어나게 됩니다. 회사는 이렇게 증자를 하면서 신주를 발행하고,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요 내용이죠. 주식수가 증가해 주식수를 늘려 그 새로 늘어난 주식을 기존 주주나 삼자가 새로 매입을 합니다. 그럼 회사 입장에서는 어쨌든 또 돈이 들어오게 되겠죠. 그러면서 회사 실질 자산이 증가하게 됩니다. 그림으로 보여드리자면 이런데, 이게 그림이긴 한데 이게 뭐 이것보다는 그냥 설명드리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. 대충 이런 식으로 되는데 주주 입장에서는 어떻게 되냐, 가만히 있다가 주식수가 증가하니까 지분 가치가 떨어집니다. 그래서 유상증자라는 걸 아셔야 되는 거예요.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회사가 주식을 새로 발행해. 주식수를 늘려. 주식수를 늘려 발행하면 기존 주주나 제삼자한테 팝니다. 제삼자가 이걸 삽니다. 제삼자가 구입. 그러면 회사 입장에서는 돈이 더 생기죠. 그쵸? 어. 그러면 회사에서는 자본금이 증가합니다. 그럼 회사 자본금이 증가하면 좋지 않냐? 근데 이제 문제는 누구한테 안 좋다고요? 기존 주주한테 안 좋다. 기존 주주한테 왜 안 좋은 거야? 자, 설명드릴게요. 기존 주주가 예를 들어서 뭐 우리 이렇게 비교를 해보겠습니다. 수박이 있는데 수박을 수박의 십분의 일만큼의 지분을 가지고 있었어. 그럼 나 십 퍼센트 갖고 있는 거잖아요. 근데 갑자기 회사에서 야, 다른 애들한테도 돈 받고 이 수박을 좀 더 쪼개줘야겠어 해가지고 이걸 쪼개버립니다. 그럼 가만히 자기는 갖고 있던 수박에서, 수박에서 반이 또 쪼가, 쪼개지는 거예요. 자, 이걸 한 번 더 반으로 쪼개게 되면 기존 주주의 지분율은 이렇게 되는 거죠.
그러니까 가지고 있던, 난 그냥 그대로 내가 갖고 있던 주식 가지고 있었는데 회사에서 유상증자랍시고 그냥 주식을 한 번 더 만들어서 더 풀어버리네? 그러면 내가 갖고 있는 지분율은 줄어들게 되고, 그러다 보니까 기존 주주 입장에서는 이게 좋지가 않습니다. 그리고 실제로 유상증자를 할 경우에, 어, 유상증자를 할 경우에 보통 회사들이 좀 어렵거나 돈이 없을 때 하는 경우가 많고, 한국에서 특히. 그리고 하고 나서 주가도 별로 안 좋았던 적이 많습니다. 이거 잠시 후에 또 추가적으로 더 설명을 드릴게요. 무상증자라는 게 있습니다. 무상증자는 반대로 기존 주주들이 유상증자랑 무상증자를 비교하면 무상증자를 더 당연히 좋아하죠. 왜냐하면 이 무상증자는 주주들에게 다른 대가를 받지 않아요. 그냥 기존 주주들한테 주식을 나누어 줍니다. 그러니까 내가 주식을 갖고 있는데 추가로 그냥 주식을 더 받는 거야. 따로 주주 지분율의 변화는 없어요. 왜냐하면 내가 그만큼 또 받으니까. 증자를 한 만큼 내가 또 주식을 받으니까. 근데 주식수가 늘어났기 때문에 주가가 떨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. 근데 여기서 잘 봐야 되는 게, 이 주가가 떨어진다는 게 내 가치가 떨어지는 게 아니야. 주식수가 늘어났기 때문에 주식 가격은 떨어져요. 근데 주식 가격이 떨어지니까 어 이게 어제까지만 해도 뭐 십만 원, 구만 원 하던 게 오늘 뭐 반값이야. 싸게 보이는 효과 때문에 거래량이 증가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. 이것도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릴 건데, 일단 무상증자 같은 경우는 기업이 잉여금이 있어야만 가능해요. 주식을 또 더 나눠주는 거니까. 그래서 재무적으로 건전하다는 인식이 있어서 회사, 기업의 이미지가 굉장히 좋아집니다. 유상증자, 주식을 새로 발행해서 파는 거예요. 그럼 기존 주주 입장에서는 난 똑같이 원래 주식 갖고 있었는데 그냥 내 지분, 지분이 또 다른 사람한테 빨리 해. 회사 가치는 똑같아. 원래 회사 가치는 똑같은데 그 원래 회사 십분의 일만큼을 내가 주식으로 갖고 있어서, 근데 회사가 갑자기 주식을 더 만들어서 갖다 파네? 내 지분율은 낮아지게 됩니다. 무상증자는 기존 주주에게, 기존 주주에게 그냥 주식을 새로 더 줘요. 그러니까 어차피 주식수가 늘어나는, 주식수가 늘어난 건 똑같지만 내가 그만큼 다시 받았잖아. 늘어난 만큼 내가 다시 받았어. 그러니까 내 지분율에는 변화가 없어. 어떤 차이인지 아시겠죠? 이런 차이가 유상증자랑 무상증자입니다. 그러니까 유상증자를 기존 주주들은 안 좋아하죠. 어? 왜냐면 다른 사람들이 또 주식을 추가로, 회사 가치는 똑같은데 주식을 추가로 만들어서 팔아버려. 근데 무상증자는 어쨌든 똑같이 주식은 늘어났지만 그만큼 나한테 줘. 그러니까 내 지분율에는 변화가 없어. 하지만 유상증자는 회사 가치는 똑같은데 주식만 늘어나서 내 지분율이 좀 감소하게 되는 그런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기존 주주들이 별로 안 좋아하고, 실제로 이제 유상증자 사례입니다. 최근에 유상증자 한 최근 뭐 요거 주로 요게 지금 어디서 많이 하냐면 이 바이오 기업들 있죠. 바이오 기업들이 희망과 꿈을 품고 가잖아요. 돈 부족하면 이제 유상증자를 때려버립니다. 그럼 보시다시피 지금 뭐 하고 나서 좋아진 애들도 있지만 주가가 좀 안 좋아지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았죠. 어쨌든 주식수가 늘어나는 거잖아요.
그리고 무상증자 사례도 재밌는 거 한번 볼게요. 어, 이제 공구우먼이라는 주식이 있는데 무상증자 결정 공시 후 이틀 연속 상한가. 저 여기 같은 경우는 또 이게 있어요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주당 구만 원에 육박하던 주가가 하루아침에 일만 오천 원이 되니 이게 가격이 싸다라는 심리가 발동해서 주가가 다시 급등해. 내용이 바뀐 건 없습니다. 그러니까 바뀐 건 하나도 없는데 왜 사람들이 이러죠? 왜 이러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이걸 모르니까. 유상증자인지 무상증자인지 모르고 주식을 해. <laughs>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 그 차트 볼 때도 잘 봐야 돼요. 어, 이게 갑자기 가격이 어제까지인가 뭐 이렇게 돼 있을 때는 뭐 십만 원이었는데 오늘 보니까 막 사, 오만 원 하네. 이거 많이 빠진 건가 하고 사는데 그게 회사가 무상증자 했을 수도 있어요. 회사가 무상증자 했으면은 사실은 바뀐 건 없거든요. 회사 가치가 그냥 숫자만 바뀐 거지. 근데 그거 모르고 어, 주가 많이 빠졌다 생각하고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뭐 다 같이 그렇게 해서 어, 가격이 싸졌다 <laughs> 해서 이렇게 급등하면은 그래서 샀으면 좋은 건데 그냥 회사 가치가 변한 게 없어. 그리고 다른 사람들도 뭐 따로 막 관심 기울이고 사지도 않았는데 본인만, 본인만 우와 싸졌다 하면서 사다가는 이런 사태가 생길 수도 있다. 자기만 모르고. 자, 일단 유상증자의 목적은 일 번 자금 마련이죠. 그리고 재무구조 개선. 아까 말했듯이 조금 회사가 어려울 때 많이 합니다. 경영권 방어 측면도 있는데 대주주가 지분율이 낮을 때 유상증자를 때려버리면 다른 자기 편, 자기 편이 돼줄 사람들이 그 유상증자로 늘어난 주식을 사주면 자기에게 유리한 지분이 생기잖아요. 그래서 경영권 방어하는 데도 생긴다. 그러니까 어쨌든 기존 주주들, 일반 기존, 우리 뭐 재벌 아니잖아. 일본 기존 주주들은 별로 안 좋아합니다. 자, 무상증자는 재무 건전성 향상, 주식의 유동성 증대, 기업 이미지 개선. 주식의 유동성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했지만 무상증자를 때리면 주가가 싸져. 근데 주가가 싸져도 내 지분에 변화는 없다니까. 왜냐면 난 그만큼 받았으니까, 기존 주주의 경우. 근데 가격이 싸지니까 사람들이 어 이거 그래 가격이 비싸면 한 주 한 주 사기가 비, 좀 부담스럽잖아요. 백만 원짜리 막 사기 부담스럽잖아. 근데 막 일만 원, 이만 원 이렇게 좀 극단적으로 나누면 가격이 좀 싸지면 유동성이 증대하죠. 그리고 회사 입장에서도 아, 이 건전한 회사라는 이미지를 받을 수 있어서 기업 이미지 개선이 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. 근데 어쨌든 여러분 진짜 아셔야 될 거는 유상증자를 잘 알아야 돼요. 주식수도 늘어나는데 이게 보통 유상증자를 할 때는 주식수도 늘어나지만 새로 그 신주 발행한다 그랬잖아요. 그 신주 가격을 시세보다 낮게 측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러니까 뭔지 아세요? 본인이 이만 원짜리 주식을 갖고 있었어. 근데 유상증자를 한대. 그럼 가뜩이나 내 지분율 낮아지는데 새로 파는 주식이 내가 원래 갖고 있던 그 시세 가격보다 낮은 거야. 그러니까 난 이만 원에 갖고 있었어. 근데 신주가 예를 들어서 만 칠천 원에 팔아. 그럼 만 칠천 원에 사람들이 그냥 만 팔천 원에만 팔아도 어쨌든 이득이잖아요.
그러니까 내 주가에는 별로 좋지가 않은 거죠. 이런 게 바로 유상증자, 무상증자입니다. 뭐 추가적으로 뭐 아시겠죠? 좀 제가 최대한 쉽게 설명해 본다고 했는데, 유상증자 어쨌든 주식을 회사에서 새로 발행해서 판다. 그럼 기존 주주는 자기의 지분율이 낮아진다. 무상증자, 기존 주주의 똑같은 새로운 주식, 증식을 발행해서 주는 건 맞는데 기존 주주가 그만큼 또 자기 주식을 받은, 그만큼 지분만큼 받으니까 가치의 변화는 없다. 근데 오히려 주가는 싸지니까 주식의 유동성 증가해서 오히려 내 지분 가치가 높아지는 경우가 있다. 그게 바로 유상증자와 무상증자입니다. 이 두 차이는 아시고 주식을 하셔야 돼요. 앞으로도 이거 말고도 제가 어, 주식 시작하실 때 알아야 되는 요소들, 그런 것들을 좋은 정보들을 잘 전달해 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어, 좋은 정보 많이 받으시고 부자 되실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잘 봐요. 좋은 도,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인생게임의 로그인하였습니다. 아, 요새 아주 스펙터클한 하루하루가 가고 있는데.